실제로 조영수 작곡가와 이찬원의 사촌 누나 사이의 애정관계 소식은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찬원도 이 커플을 소개했지만 그들이 서로 사랑에 빠져 결혼하게 될 줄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현재 가수 이찬원은 조영수 작곡가와 자신의 사촌 누나 사이에서 진행 중인 결혼식을 적극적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부는 유명하지 않기 때문에 결혼식 관련 정보는 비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기자에 따르면 오늘 이찬원은 조영수의 결혼식에 검은색 정장을 입고 참석했습니다. 이찬원은 결혼식 리허설에 참여하고 주례자의 역할을 맡아 커플에게 축하해 노래를 함께 부르기도 했습니다. 특히 결혼식을 주최한 호텔 직원 한 명은 이찬원의 일상생활에 대해 기자에게 풀바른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이 사람은 이찬원의 외모가 정말로 깊은 인상을 남긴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외모는 정말로 충격적입니다. 처음에는 그를 신랑으로 착각했을 정도로 그의 외모가 멋있었습니다. 이찬원의 일상생활에서의 모습은 사람들에게 강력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작곡가와 이찬원의 사촌 누나 사이의 결혼식은 대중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커플이 서로에게 영원한 사랑의 서약을 교환하고 행복한 삶을 시작하는 날을 무척이나 기다리고 있습니다. 결혼식은 비밀스럽게 진행되지만 이 이벤트에 대한 소식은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흥미와 호기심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찬원과 조영수 작곡가의 팬들은 결혼식을 기다리면서 매우 흥분하고 있습니다. 이 두 음악 재능의 결합은 한국 연예계에서 흥미와 호기심을 자아냅니다. 이찬원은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 주례자 역할을 맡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사촌 누나에 대한 사랑과 관심을 특별히 표현했습니다. 그는 커플을 위해 모든 것이 원활하고 기억에 남을 수 있도록 시간과 노력을 헌신했습니다. 이 결혼식은 가족과 친구들에게 특별한 이벤트일 뿐만 아니라 대중들에게 이찬원과 조영수 작곡가의 다른 면을 보여주는 기회입니다. 조용한 조직은 두 예술가가 신부의 개인적인 생활과 신분을 보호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로 인해 사람들은 더욱 흥미롭게 여기고 무대 뒤에 개인적인 삶과 사랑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합니다.